안녕하세요. 클라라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긴장과 스트레스를 푸는 호흡 운동 두 가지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. 물소리, 빗소리, 바람소리 등 자연의 소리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면서 연습하시면 보다 더 효과적입니다. 호흡 연습은 편안한 자세로 눕거나 앉으시면 됩니다. 이제 여러분 눈을 감고 가볍게 코로 네 박자 동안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네 박자 동안 호흡을 내뱉어 보세요. 속으로 하나, 둘, 셋, 넷 숫자를 세며 코로 숨을 들이마십니다. 하나, 둘, 셋, 넷 속으로 숫자를 세며 숨을 잠시 멈춥니다. 마지막으로 숨을 내보낼 때는 들이마시는 숨보다 천천히, 보다 더 천천히 숨을 네 박자 동안 내보내면 됩니다. 이번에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 횡격막 변화를 느끼면서 연습해 보세요. 코로 숨을 들이마실 때 배가 불룩해지는지, 그리고 입으로 숨을 내쉴 때 횡격막이 홀쭉해지는지를 느끼면서 연습해 보시면 됩니다. 호흡을 내쉴 때는 감미로운 노래를 부르는 것처럼 네 박자 동안 부드럽고 고르게 호흡을 내보냅니다. 숨을 들이마시는 방법은 코로 첫 번째, 두 번째 박자는 가볍고 부드럽게, 나머지 세 번째, 네 번째 박자는 배가 볼록해질 정도로 숨을 깊고 세게 들이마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함께 연습해 볼 텐데요. 연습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될 부분, 강조하는 부분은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는다. 그리고 숫자 하나, 둘, 셋, 넷, 이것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. 지금부터 호흡 들이마시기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강하게, 넷, 숨 멈추고 하나, 둘, 셋, 넷. 부드럽고 천천히 내쉬면서 하나, 둘, 셋, 넷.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마지막 호흡법은 콧구멍 교차 호흡법입니다. 이 방법은 여러분들 우선 왼쪽 콧구멍을 손가락으로 막아주세요.
막은 상태에서 오른쪽 콧구멍을 통해서 호흡을 내뱉습니다. 그 이후에 다시 오른쪽 콧구멍으로 숨을 6박자 동안 들이마십니다. 그 이후에 오른쪽 콧구멍을 손가락으로 막고 호흡을 왼쪽 콧구멍으로 내보낸 다음에 다시 왼쪽 콧구멍으로만 숨을 6박자 동안 들이마십니다. 이 방법을 여러분들이 계속 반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차오.